안녕하세요. 전 초연이에요. 무슨 소리 아시겠지만 <laughs> 자, 일단 햄스터 키우기 동영상을 올려보려고 생각하였습니다. 지금 햄스터 집 키우기에는 준비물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햄스터 집, 기본 중에 기본이죠. 다음은 여기 있는 사료통입니다. 그리고 이거 바로 사료 스푼입니다. 이거를 밥으로 한 스푼씩 떠서 두 스푼을 넣어주면 됩니다. 갑자기 뭐가 묻어서 자세히 뺄 수는 없지만 목욕 모래가루입니다. 필수품은 아닙니다. 다음 여기는 물통, 분유통입니다. 다음 쳇바퀴. 자, 이제 준비물이 끝났습니다. 다른 기본 준비물은 여기 이갈이 젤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꼭 필요한 건 바닥에 톱밥을 깔아주셔야 합니다. 다른 건 괜찮고요. 정말 똥을 자주 쌉니다. 이것들입니다. 햄스터를 전 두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이 귀염둥이는 엠버라는 귀여운 햄스터입니다. 놔두면 아무 때나 가요, 그냥. 자, 다음 햄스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취미는 쳇바퀴 돌리기 이렇게 맨날 이렇게 돌려요. 보세요. 계속 쳇바퀴 돌아가죠? 자, 다음은 제 동생이 키웁니다. 이 친구는 어머니께 너무 많이 먹는다고 잔소리를 듣는 어린이인데요. 조금 활달한 어린이의 이름은 리아. 아직도 팔딱팔딱거리죠. 가끔씩 얘네 둘이가 이게 미끄럼틀 올라와서 싸울 때가 있더라고요. 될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볼게요. 잘 안 되네요. 이 둘을 동시에 여기 넣어서 절대 못 나오지 못하게 해볼게요.
별로 싸우진 않네요. 아까 전에도 여기 이 리아가 앉아있는 미끄럼틀 입구에서 둘이 칙칙대고 싸우거든요. 자, 다음 햄스터키우기 할 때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사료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요. 제가 아까 발표한 이 사료 스푼으로 딱 두 스푼만 먹이지 마시고 밥통 안에 넣어주시면은 알아서 배고플 때마다 먹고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목욕모래 이 하얀 가루 있잖아요. 목욕모래인데 제가 아까도 소개했었거든요. 목욕모래인데 이게, 자, 자세히 보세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잘 보면 이게 요 햄스터들 있잖아요. 앞발 뒷발로 목욕하면서 바닥으로 다 튕겨거든요. 그래서 톱밥 아래로 목욕모래가 자주 가라앉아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많이 더러우면 한 번 세척해 주시고요. 되면 2주일에 한 번도 괜찮아요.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이 더 좋겠다. 더 청결해지니까. 홈플러스 가면은 햄스터 한 마리에 3,000원씩 팔고요. 저는 펄을 샀고 펄과 정글리안을 샀어요. 둘이가 잘 때 밤에 잘 싸우던데 그래도 뭐 다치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될 것 같고, 이갈이 하는 도중에 이갈이 젤리를 햄스터와 함께 두면은 햄스터가 이빨을 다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햄스터 집안으로 휴대폰을 넣어보겠습니다. 여기에 물 먹는 게 보이시지 않습니까? 여기에 이 분유기 안쪽에 구슬 같은 게 있는데 햄스터 혀가 이거를 넣으면서 물이 나오는 거거든요. 손을 뺄게요. 아샤. 근데 이렇게 이것보다 이 정도가 딱 적당하거든요. 근데 이것보다 더 높이 달면 햄스터가 키가 안 닿아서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. 햄스터들은 밝은 거를 싫어해요. 그래서 구석 쪽에 가서 항상 잠을 잘 때도 여기서 자라고 놔뒀는데도 항상 저쪽 구석으로 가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톱밥을 계속 파요. 그러면 바닥에, 자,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하얀 거 다 보이시죠? 어? 하얀 게 다 목욕물이랍니다.
이로써 초연이의 햄스터 키우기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